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734일째고요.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교재 261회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한 다음에 자신이 갖고 있는 어법 지식을 동원해서 이렇게 영어 문장을 구성할 때 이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들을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이 빈칸을 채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콩글리시 영작을 피하고 원어민적인 사고로 원어민 수준의 올바른 영어 문장 만들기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으니까요. 시간을 조금 들여서 고민 고민한 후에 정답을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철자가 주어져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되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에서 이미 학습을 했거나 또는 이 교재 도전영작왕 가위교재 앞페이지들에서 이미 학습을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한 거고요. 온전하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부분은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들어갑니다. 어떤 경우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또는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가볼게요. 1번. 우리의 리조트 바닥은 융단으로 덮여 있다 그랬습니다. 자, 동사 부분은 덮여 있다 이 부분이죠. 시제가 수동태 현재가 되겠네요. 뭐뭇으로 덮여 있다 이 표현 많이 쓰이죠. Be covered with 이 표현 많이 쓰이죠. 자, 주어는 우리의 리조트 바닥 이게 되겠네요. 얘가 덮여 있다 융단으로. 자, 융단이라는 단어를 알면 되겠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The more of our resort. 여기까지 주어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의 리조트 바닥이기 때문에 우리의 리조트의 바닥 이렇게 하면 되죠. 바닥 floor 있죠. Are covered with 이렇게 써 있어요. 동사 부분. 그래서 are로 받았으니까 여기를 floors라고 쓰면 되겠네요. Covered with 여기 융단이라는 단어 쓰면 되죠. 이 단어는 오늘 학습했습니다. 융단, 양탄자, rug. 자, 복수로 쓸게요. Rugs 이렇게 쓰겠습니다. 적어볼게요. The 바닥 floor 복수로 floors of our resort are covered with 융단 rug 복수로 rugs. 자, 이렇게 적겠습니다. The floors of our resort are covered with rugs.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인디애나의 개척자들은 세기의 첫 20년 동안에 사슴이 많이 있는 것을 알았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이 알았다. 이 부분이죠. 자, 과거 시제죠.
자, 주어는 인디애나의 개척자들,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이 사람들이 알았죠. 자, 뭘 알았느냐? 사슴이 많이 있는 거, 요걸 알았어요. 뭐뭐가 뭐뭐임을 알다. 자, 이런 표현 find, find라는 단어 써가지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써주면 되죠. 뭐뭐가 뭐뭐인 것을 알다. 이렇게. 그리고 세계의 첫 20년 동안에, 자, 이 부분은 부사구이기 때문에 적절한 곳에 배치를 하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뭐 in Indiana 이랬어요. 그리고 자, found 알았다라는 표현으로 과거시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인디애나가 있으니까 여기에 개척자들 그러면 되니까 여기 개척자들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죠. 이 단어 오늘 학습했습니다. 개척자, 선구자, pioneer. 자, 개척자들이기 때문에 복수로 쓰겠습니다. Pioneers in Indiana found 뭐 목적어 deer 사슴이 많이 있는 거, 많은 거 이걸 알았다 이러면 되죠. 자, 보어 자리에 형용사로 많은, 풍부한이라는 단어 오늘 학습한 표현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Plentiful 이 표현 오늘 학습했죠. For the first two, 자, 뭐 of the century 그랬어요. 그 세기의 첫 20년 동안이라 그랬으니까 첫 20년 이렇게 하면 되죠. 자, 2가 있으니까 이게 10년, 10년이래 10년에 해당하는 단어 이미 알고 있는 표현이 있죠. <clears throat> 10년이 두 개, decade, 이거 two decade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 보겠습니다. 여기 개척자들 pioneers, P-I-O-N-E-E-R, pioneers in Indiana found deer. 자, 여기 풍부한, 많은이란 표현 plentiful, P-L-E-N-T, plentiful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For the first two, 자, 10년이란 표현 decade, D-E-C-A-D, decade, 이거 복수로 decades 이렇게 쓰겠습니다. Of the century. Pioneers in Indiana found deer plentiful for the first two decades of the century. 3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3번. 이러한 도시 공간들에 대한 중산층의 인식이 변할 때 이 세계는 무너진다 그랬습니다. 자, 뭐뭐 할 때, 자, 요거 때를 나타내는 부사절이 앞 먼저 나와 있죠. 여기서 동사가 변하다죠. 주어는 <clears throat> 중산층의 인식이 되겠네요. 자, 어떤 중산층의 인식이냐? 이러한 도시 공간들에 대한 중산층의 인식. 자, 이 부분이 주어 부분이 되겠죠. 얘가 변할 때, 자, 주절에 가가지고 동사가 무너진다네요. 무너진다. 현재 시제로 가면 되겠죠. 자, 주어는 이 세계가 되겠습니다. 이 세계는 무너진다. 자, 이렇게 이 형식으로, 예, 아니, 이런 형식으로 쓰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when 접속사, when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 when이 나온 거 보니까 부사절 먼저 나왔어요. 자, 부사절의 주어가 이러한 도시 공간들에 대한 중산층의 인식 이렇게 하면 되죠. 요게 변할 때, 자, 여기 change라는 동사가 보이네요. 그럼 여기 주어 부분. 자, 이러한 도시 공간들에 대한 중산층의 인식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중산층의 이 표현 오늘 학습했죠? 그렇습니다. middle class. 인식이란 표현, 인식, 자각 이 표현, <clears throat> 지각, 자각 이 표현 오늘 학습했습니다. Perception of these 여기 뭡니까? 도시 공간들 이렇게 가야 되죠. 자, 도시의 이 표현 이미 알고 있는 표현 있죠. <clears throat> 자, 그렇습니다. Urban 요거. 자, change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여기도 perceptions 이렇게 복수로 써주면 되겠네요. 자, this world 이 세계는 무너진다. C로 시작한다는 무너지다. 그렇습니다. Collapse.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collapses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When 저기 뭡니까? 중산층의 이 표현이죠. Middle class, middle. 자, 합성어로 middle class, class. Middle class. 자, 인식, perception, perception, perceptions, 복수로 perceptions of these 도시의 urban, urban, urban spaces change. This world 무너진다. Collapse, collapse, collapse. 이거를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s 붙여서 collapses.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When middle class perceptions of these urban spaces change, this world collapses. 4번 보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대학 졸업생 중 일부는 학사 학위를 받은 후 석사 학위나 박사 학위를 얻기 위해 대학원에 진학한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이 진학한다죠. 진학한다. 현재 시제고요. 주어가 <clears throat> 대학 졸업생 중 일부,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뭐뭐 중에 일부라는 표현, some of 랄랄라 이 표현 이용하면 되겠네요. 이 사람들이 진학한다, 대학원에. 뭐 왜? 얻기 위해 그러죠. 얻기 위해. 뭐를? 석사학위나 박사학위를. 이렇게 단어 배열하면 되겠죠. 자, 여기는 학사학위를 받은 후, 자, 받다가 동사고, 자, 이 뭐만 후에 그럴 때 접속사, 때를 나타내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after, 이걸 적어가지고 이 부사절을 먼저 쓴다면, 받다가 동사고, 이 받은 것의 주체가 또 대학 졸업생 중 일부가 되죠. 예, 이 사람들이 받은 후, 뭐를? 학사학위를 이렇게 단어 배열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Some of 뭐뭐 중에 일부 이런 표현이죠. Some of the college. 자, 대학 졸업생 중 일부 그랬죠. 대학 졸업생.
여기다 졸업생이란 표현, 대학 졸업생. 이 표현 오늘 학습했죠? Graduate. 복수로 써야 되겠죠? Graduate. 자, 보니까 여기 after라는 그 접속사가 나와 있죠? 그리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온 거 보니까 주절이 먼저 나왔죠. 대학원에 진학한다 그랬죠? 진학한다 대학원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진학한다 대학원에 다섯 자로 써야 되죠. 다섯 자로 대학원에 진학한다라는 표현을 써야 돼요. 진학한다 이 부분 쭉 계속해서 가는 거죠. 예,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이렇게 쭉쭉쭉 계속해서 가는 거니까. 자, 뭐뭇으로 쭉 나아가다는 표현 go on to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Go on to 대학원 이렇게 쓰면 되죠. 자, 대학원이라는 표현도 오늘 학습했습니다. Graduate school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After, 자, they를 some of the college graduate 요거를 받아서 they로 받았죠. They have received 그들이 받은 후에 뭘 받는다 그랬습니까? 학사학위를 그러죠. 이게 학사학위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학사학위 a bachelor's degree 이거죠. 자, 남은 말이 뭐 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되죠. 여기. 자, 자기가 힘들게 <clears throat> 노력해가지고 예, 뭔가 시간 노력 따위를 들여서 힘들게 얻는 거 이걸 earn이라고 하죠. 벌다, earn. 자, 뭐를? 석사학위나 박사학위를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석사학위나 박사학위 이거 이미 오늘 우리가 학습했죠. 자, 석사학위는 master's degree, 박사학위는 doctor's degree 이런다겠죠. 그래서 degree는 공동으로 걸리고 master's or doctor's degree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적어볼게요. Some of the college, 자, 졸업생 graduate, G-R-A-D-U-A-T-E, 복수로 graduates. 이 사람들이 진학을 한다. Go 계속해서 간다는 의미로 go on to죠. Go on to. 여기 <clears throat> 대학원 graduate school, G-R-A-D-U-A-T-E, graduate school, S-C-H-O-L. After they've received a, 자, 학사학위, a bachelor's degree, B-A-C-H-E, bachelor, L-O-R, bachelor's 이렇게 쓰죠. Bachelor's degree to 얻기 위하여 earn, E-A-R-N, earn a, 자, 석사학위 master's degree, M-A-S-T-E-R, master's, or 박사학위 doctor's, D-O-C-T-O-R, doctor's degree. 자, 이렇게 적으면 되네요. <clears throat> Some of the college graduates go on to graduate school after they have received a bachelor's degree to earn a master's or doctor's degree. 5번 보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1960년대의 녹색혁명은 우리의 식량 공급을 세계 인구보다 더 빠르게 증가하게 하는 전례 없는 위협을 달성했다. 자, 그랬습니다. 동사 부분이 달성했다. 과거 시제죠. 주어는 1960년대의 녹색혁명. 이게 달성했죠. 자, 뭘 달성했습니까? 위협을 달성했죠. 위협을. 자, 위협은 위협인데 전례 없는 위협. 이렇게 꾸며주면 되죠. 전례 없는 위협을 달성했다. 어떤 전례 없는 위협이냐? 증가하게 하는, 뭐뭐 하게 하다라는 사역의 동사, 사역동사. 이걸 생각해 보면 되겠죠. 증가하게 하다. 뭘 증가하게 하죠? 우리의 식량 공급을 어떻게? 더 빠르게. 뭐보다? 세계 인구보다. 이렇게 비교 표현 써가지고 쓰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The Green Revolution of the 1960s. 자, 이 부분 주어 부분이죠. 1960년대 연대할 때 여기 s를 붙여야 되죠. 이렇게 1960년대의 녹색혁명, 얘가 달성했어요. Achieved. 뭐를? 전례 없는 위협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전례 없는 위협을. <clears throat> 자, 증가하게 하는 그런 전례 없는 위협. 자, 이거 동격의 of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자, 우리의 식량 공급을 증가하게 하다. 뭐뭐 하게 하다. Make라는 동사 쓰면 되죠. 사역동사로. Make our food supplies 증가하다. Grow. 더 빠르게. Faster. 뭐보다. Than. 이러면 되죠. 세계 인구보다. World population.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전례 없는 이라는 표현을 오늘 학습했죠. Unprecedented, unprecedented. 여기는 위협, 이것도 오늘 학습했죠. 위협. 그렇죠. Feat. 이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 쓰면 되겠고, 여기는 of 뒤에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 상당어구 와야 되기 때문에 make를 그대로 쓰면 안 되고 making 이렇게 명사 상당어구라고 하는 것은 명사나 대명사나 동명사죠. 그래서 동사 쓸 자리라면 동명사로 만들어서 쓴다. Making our food supplies grow faster than world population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The Green Revolution of the 1960s achieved the unprecedented, 전례 없는 unprecedented 업적, 위협 이 표현 feat of Making죠. 뭐뭐 하게 하다는 표현으로 making our food supplies 증가하게 하다, grow, grow faster 더 빨리, 뭐뭐보다 그럴 때 than, than, than world population. 자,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The Green Revolution of the 1960s achieved the unprecedented feat of making our food supplies grow faster than world population. 자, 여기까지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을 다 써먹었습니다. 이 표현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오늘 공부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표현들 unprecedented, 전례 없는, 미중유의 이런 표현이죠. Pioneer, 개척자, 선구자, 동사로 개척하다, 선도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요. Feat, 그러면 위업, 공적, 공훈, 업적, 뛰어난 솜씨, 묘기까지도 확장이 되고요. Rug, 융단, 양탄자, plentiful, 풍부한, 많은, perception, 인식, 지각, 자각, 통찰력, graduate, 이거 대학 졸업생이죠. 대학원생. Middle class, 그러면 중산층의 이 표현이고. 자, 그 다음에 bachelor's degree, 그러면 학사학위. 그 다음에 master's degree, 석사학위, doctor's degree, 박사학위. Go on to 뭐뭐뭐, 뭐뭐로 나아가다. Graduate school, 그러면 대학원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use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